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의 은혜로 흘러 들어가고 그리고 그 은혜를 붙들고 영적인 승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이제 어떤 영상을 봤는데 뭐 광개토 대왕비를 뭐 기념비를 보고 학교에서 흥분을 하고 뭐 그런 내용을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울은 우리가 정말 영원히 기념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정말 머리와 정신에 새기고 기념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자, 바울은 먼저 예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음에서 살아났다는 것을, 죽었던 상황에서 살아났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산다는 것은 참 언제나 감격적이고 감사한 일입니다. 그게 이제 은혜라는 것이죠. 이 우리가 살아있는 존재라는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 살았다는 것을 기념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예수의 은혜가 무엇이냐? 이제 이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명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 뭐 코로 숨쉬는 어떤 이 육신의 생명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 이상이에요. 성경은 우리 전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전인의 생명, 즉 허물과 죄, 영적으로 육적으로 항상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우리 이 전인을, 우리를 정말 살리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그때라는 것은 이제 과거를 어떤 상기시키는 말이죠. 우리가 어떤 존재였냐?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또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또 3절에 보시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자, 세 가지를 따랐다고 합니다. 첫 번째, 세상 풍조. 두 번째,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우리 육체의 욕심, 우리 안에 있는 충동. 저는 이 세 가지를 이제 무엇이라고 하냐?
이것은 우리를 정말 허물과 죄로 죽였던 그 영적 노예 상태의 삼중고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가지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쳤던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세상 풍조죠. 세속적인 것들. 외부의 세속적인 것들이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우리의 생각과 사고방식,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에 세상 풍조. 사실은 이것만 해도 참 우리가 힘들어요. 두 번째로 또 더 힘든 것이 있습니다. 공중의 권세자입니다. 사탄입니다. 초자연적 세력이 아니겠습니까? 사탄은 초자연적 세력으로서 우리의 마음에까지 관여하는 거죠. 우리 마음까지 침투해 들어옵니다. 그 권세 잡은 자를 따랐죠. 노예 상태를 말합니다. 세 번째로는 육체의 욕심입니다. 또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본성, 욕심, 충동, 우리 안에 또 적이 있어요. 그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지낸다. 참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중에 하나만 나와도 우리는 벌벌 떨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우리의 영적 상태가 그렇습니다. 이 세상 풍조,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 그리고 우리 스스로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본성, 욕심. 결과가 무엇입니까? 늘 우리가 하는 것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노릇을 했다는 것입니다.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 상태에 있었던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리셨도다. 이것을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은혜의 이 기념비를 새기고 우리의 머리와 마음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사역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영원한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뭐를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삶에 그런 모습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1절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의 은혜로 살아났다. 그것을 기념해라는 것입니다. 또 그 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력, 세상 풍조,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육체의 욕심을 이길 수 있는 예수의 은혜의 영향력을 받아야지 정말 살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영원한 은혜와 사랑을 꼭 기념하시고 또 새기시고 예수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신 그 능력으로 오늘 또 이 영적 노예 상태의 삼중고를 능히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시길 바랍니다.